안녕하세요. 코인 아저씨입니다. 자, 바이낸스 웹3 월렛 Starrynift airdrop 참여하셨던 분들 지금 claim 가능합니다. 클레임 하시기 바랍니다. 약 2개월 전 바이낸스 웹3 지갑을 통해 Starrynift airdrop 참여 방법 여러분들께 공유드렸습니다. Airdrop 작업 참여하신 분들은 클레임 하시기 바랍니다. 수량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수량 유무를 떠나 그리고 수익 유무를 떠나 airdrop 작업의 클레임 정보는 반드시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코인 아저씨가 되겠습니다. 수익이 너무 작다고 미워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Starrynift airdrop 참여하신 분들은 모바일에서 아래 링크 클릭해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페이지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 위쪽에 있는 Connect Wallet을 클릭을 하시고요. 우리가 바이낸스 웹 3.0 지갑으로 작업을 했죠. 바이낸스 월렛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Connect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Connect to this site 바이낸스 웹3 월렛에 이런 메시지가 나오죠. Confirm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Sign this message, sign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렇게 지갑 연결을 먼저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airdrop 수량이 표기가 되고 이 아래쪽에 클레임 파란색 버튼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클레임을 클릭해 줍니다. 자, 클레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웹3 지갑의 소량의 BNB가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클레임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바이낸스 웹3 월렛에 사인 메시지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렇게 완료를 하게 되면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바이낸스 웹3 월렛으로 SNIFT airdrop 받은 수량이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Starrynift의 가격은 0.035달러 정도입니다. 그리고 거래가 가능한 거래소는 Gate.io, MEXC, 비트겟, 그리고 해시키 글로벌, 비트마트, 코인이엑스 이런 곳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저는 해시키 글로벌로 송금해서 현금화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시키 글로벌에 접속을 하시고 Asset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Deposit을 눌러줍니다. Deposit. 자, 그리고 서치에 S ticker인 SNIFT 눌러주시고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선택하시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deposit address를 복사를 합니다. 네모 두 개를 눌러서 복사를 하시고요. 그리고 다시 wallet에서 SNIFT, Starrynift를 선택하시고 이 지갑 주소를 입력하신 후에 송금을 하시면 됩니다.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SNIFT에 airdrop된 수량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적네요. <laughs> 아쉽습니다. 하지만 작은 돈이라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현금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tarrynift airdrop 하신 분들 클레임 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께 공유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